건설 현장에 미장 작업이 한창입니다.
여사님, 가서 방금 갖고 오세요.
예, 갖고 올게요.
날씨가 추워지면 콘크리트가 어는 걸 막기 위해 방동제를 쓰는데요.
아이고, 무거워.
들통에 든 방동제가 무거운 작업자, 빈 페트병을 발견하고는 페트병에 방동제를 덜어갑니다.
방동제 가져왔어요.
예, 알겠습니다.
방동제를 콘크리트에 섞어 사용한 후 방동제가 든 페트병을 무심결에 싱크대에 올려두었는데요. 그리곤 물을 마시고 잠시 자리를 비웁니다.
아이고, 먼지도 많고, 아이고, 물도 한잔 마시고, 담배 한 대 피고 와야겠다.
같이 일하던 작업반장도 이내 현장을 벗어납니다. 그 사이 건설 자재를 운반하던 작업자들이 들어와 잠시 쉬려고 하는데요.
반장님, 커피 있네요. 커피 한잔 하실래요?
좋지?
저 커피 맛있게 타드리겠습니다. 네. 어? 반장님, 커피 다 됐습니다. 네.
방동제가 든 커피를 마시는 두 작업자, 이대로 정말 괜찮을까요?
네.
다시 작업의 속도를 내보려고 하는데요.
이렇게 먼저 반장님, 아, 반장님, 배가 좀 아픈 것 같지 않습니까?
어. 뭐, 뭐, 점심 뭐 잘못 먹은 거 아니야?
복통을 호소하는 작업자.
아, 좀, 아, 좀 아픈 것 같은데.
그, 뭐, 소화제, 소화제 하나 먹던가 해, 그냥.
결국 배를 움켜쥐고 그 자리에 쓰러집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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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잠시 후 방동제가 든 커피를 함께 마신 작업자도 바닥에 쓰러져 고통스러워합니다. 무색무취인 방동제를 물로 착각해 음용한 두 작업자는 결국 사망했습니다.
작업자들에게 대상 화학물질에 대한 물질안전보건자료 교육을 실시합니다. 용기 밖에는 경고 표지를 부착합니다. 화학물질을 소분 용기에 옮겨 담았을 때도 경고 표지를 부착해야 합니다.